아, 오늘 저 첫 번째 유레카는 문에 관한 겁니다. 집에 문 다 있으시죠?
그럼요.
네. 평소에 그 정문으로 출입하시죠? 네, 뭐 뒷문으로 들어가거나 그러진 않으시죠?
뒷문 싫어합니다. 아.
네.
늦게 들어가는 경우는 가끔 뒷문을 이용하지요. 예.
아, 집에 늦게 들어갈 때. 예. 자, 이 문에도 참 많은 유레카가 담겨 있는데요. 그 가운데 여러분 저 노루발이라고 아십니까? 일명 노루발인데 이게 문을 고정하는 장치입니다. 근데 이게 아주 자그마한 장치인데 세계적으로 대박을 터뜨린 엄청난 아이디어입니다.
대박 유레카! 문의 변신은 무죄. 이제 문도 개성시대. 천편일률적인 색깔과 디자인을 거부한다. 그러나 문 속에는 화려한 디자인만큼이나 다양한 유레카들이 숨어있는데, 비밀번호 팍팍 누르고 지문 인식에다 카드 하나로 열고 닫는 첨단 잠금 장치들 모두 유레카. 그리고 여기 또 하나의 대박 유레카가 있으니 문 고정장치 일명 노루발이다. 문 크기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이 작은 고정장치의 특허만 약 백여 종.
야,
발로 밟아서 위로 오고 또 발로 밟, 밟았을 때
엄청 많네요.
발로 살짝 밟기만 하면 설치와 해제가 자유로운 카펫용 문 고정장치.
다시 발로 가는 겁니다. 이 고압 스토브는 일종인데 단지 이거는 이제 고급 카펫 용으로 사- 사용하는 겁니다. 문에 부딪힘도 방지하고 또 서서 고정도 시켜주는 겁니다.
아예 벽에 달아놓는 고리형 문 고정장치에서 자석을 이용한 고정장치까지. 문 고정장치는 그 어떤 문에도 빠질 수 없다. 다양한 형태와 모양들로 고리에 고리를 무는 문 고정장치들 대박 확정.
야, 저렇게 많아요?
문 고정장치 일명 노루발의 탄생 비화. 천구백칠십 년대 동경의 영전공업 주식회사. 이 회사에 갓 입사한 요이치 씨. 첫 직장이었던 그는 몸이 부서져라 최선을 다해 일한다. 하지만 그런 그에게 가장 큰 허점이 있었으니 바로 급하디 급한 성격. 그런 성격 탓에 매번 문제를 일으키곤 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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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 고맙습니다.
또한 한 번에 서너 가지 일을 동시다발해 버리는 산만함까지 갖추고 있었으니 실수 또한 따놓은 당상.
예, 예. 아, 그럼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상황이 이쯤 되다 보니 그는 일명 걸어다니는 시한폭탄으로 통했다. 그런데 성격 급한 요이치 씨의 실수는 언제나 문 앞에서 절정을 이뤘다. 창고의 물품 정리가 주 업무였던 요이치, 하루에도 수십 번씩은 문을 통과해야 했고,
아, 문을 묶어놨는데?
그때마다 나름의 방법을 동원해 문을 고정시켜보지만 언제나 실패로 돌아갔다. 성격 급한 그에게 문을 고정시키는 일은 사상 최대의 숙제. 좀 더 빨리 문을 통과해보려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하는데 결과는 매번 요이치에게 아픔만 남겨줬다.
하지만 아픈 만큼 성숙해지는 요이치. 어떤 상황에도 굴하지 않고 이제 최후의 수단 의자를 이용해 보지만 결국 그는 큰 부상을 당하게 된다. 그러나 이틀 후 그는 세계적인 히트 상품 문고정장치를 발명하게 되는데, 일명 노루발로 불리는 이 문고정장치는 과연 어디에서 착안한 아이디어일까요?
네, 요이치 씨, 예, 저분 아마 저 진짜 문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예. 근데 이제
야, 근데 오늘은 전혀 힌트 될 걸 전혀 보여주지 않고.
네.
예.
네,
저 의자 밑에 그 뭐라고 합니까?
아까 고무가
고무.
고무 이렇게 받치는 거.
있었어요. 고무
네네, 고무 받치는 거 있죠.
그걸 뭐 바킹이라는 말을 써도 되는지
네.
패킹.
모르겠네요.
패킹.
네네,
패킹인가 그게 박혀 있으면 잘 움직이지 않지
네.
그렇죠.
않습니까?
그렇죠.
그 각도가 구십 도에서 이렇게 예각으로 바뀔 때마다
야, 얘가!
네,
얘가
야!
예.
이야. 어, 예리하세요.
자,
퍽 예리하죠.
예!
네,
야!
이게 이게 받치는 힘이 더 있으니까 아마 거기서 발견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예,
아, 여기에서.
듭니다.
근데 그 사람이 다쳐가지고
네,
예.
병원을 아마 갔을 거라고요.
예.
아,
그래가지고 이틀 후에 이걸 발견했다 그랬거든요.
어?
네네네, 예,
거기서 중요한 게.
그죠?
병원에 가서
병원에 가서.
예,
그래서 다리를 다쳤으면 목발을 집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아, 병원에 가서?
예, 근데 목발이 이렇게 발 대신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띡띡 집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목발 밑부분이랑 되게 그 노루발이랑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네네.
어, 그러네, 또 그게.
어,
좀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어, 옆구리에 끼니까 옆으로
어, 그러면 이제,
네, 그쵸. 이렇게 같지
삐딱하네.
아, 그러니까 처음엔 그러면 그 목발 밑부분을 잘라가지고 갖다가 비창에 지탱을 했겠네요.
않았을까. 예, 예,
병원을 간 게 맞아요.
예,
예.
병원을 가서 치료를 받는데 목발을 본 게 아니라 병원 딱 창밖을 보니까 병원 그 옆에 정원 같은 게 있잖아요.
예. 네.
예,
딱 보니까 나무가, 에?
예,
나무가 비바람에 막 휘날리고 있는 거야.
예, 예,
네. 근데 딱 보니까 밑에 지주대라 그래가지고 그 나무가 쓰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받쳐놓은 걸 본 거야, 이 사람이.
예.
예.
저거구나.
야,
어?
결론은,
아이디어는 진짜 맞는 것 같은데
예.
네네.
정재환 씨 반응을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그럼요.
아닌 것 같죠? 예.
근데 중요한 중요한 거 중요한 것은
이게 박수를 두 번 칠 건 아니에요.
다리를 심하게 다친 요이치는 결국 깁스에 목발 신세를 져야 했고, 목발을 짚고도 본업을 충실하게 수행하던 중 문고리에 비스듬히 받쳐놓았던 목발 덕에 문이 고정되어 있음을 발견하게 된다. 정답은 목발. 유레카! 이렇게 해서 요이치는 문고정장치 일명 노루발을 발견하게 됐다. 그리고 일 년 뒤인 천구백칠십삼 년 요이치는 이러한 원리로 문고정장치 특허를 출원했다.
문 위로 올라간 노루발. 문 밑에 고정장치를 위로 올린 발상의 전환이 있었으니 앉으나 서나 특허 생각, 특허에 살고 특허에 죽는 김영조 씨다.
역시 그 노루발이 저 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게 되면은 일 차 정지가 됨으로써 정지형 door closer라고 하고 있습니다. 식으로 딱딱딱 하는 데가 이게 다 멈춤 장치 지정, 지정된 그 각도가 되겠습니다.
그냥 정지만 되느냐, 천만의 말씀. 원하는 만큼 열 수 있게 조절이 가능하다. 사십오 도, 구십 도 열고 싶은 만큼 닫고 싶은 만큼 자유자재로 문을 고정시킬 수 있다.
멋진데.
노루발이 많이 달려 있더라고요. 근데 그 노루발에 강의실이 많이 달려 있는데 강의실에 학생들이 수많은 학생들이 왔다 갔다 보니까 노루발이 내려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당기더라고요. 당기니까 그 노루발이 지렛대 역할이 돼가지고 경첩이 다 떨어져요. 경첩이 떨어지면 그 수리비가 엄청나게 또 많이 들고 하니까 제가 그 담당을 하다 보니까 시설 담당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심각하구나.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래서 제가 door closer에 접목을 시켜가지고 우로 한번 가보자. 그래서 개발해가지고 door close 정장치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문 고정장치의 초특급 유레카. 화재 발생 시 자동으로 문이 닫히며 화재의 확산을 방지하는 방화용 문 고정장치. 연기 감지 센서가 작동하면 문을 고정하던 연결 효주가 자동 해체되는 것이 방화용 문 고정장치의 기술 원리다. 노루발이 부착된 문은 절대 불가능. 이 초특급 유레카는 현재 미국, 일본, 중국은 물론 세계 오십 개국 특허를 앞두고 있다.
연기로 해가지고 이번에 대구 참사에서 사람들이 많이 지금 사고를 당했잖아요. 그죠? 저도 대구에 있으면서 그걸 보고 아직까지 참 안타깝습니다. 계속적으로 보고 있습니다만도. 그래서 제가 개발했는 걸로 인해 가지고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고통을, 화재로 인한 고통을 좀 덜어주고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아, 정답은 목발이었습니다. 야, 류시현 씨, 그 상상력, 그죠?
아, 저도 저도 놀랐어요. 제가 맞추고.
예, 그러니까 부상을 당했으니까 병원에 갔을 것이다.
어휴. 예.
그래서 목발. 네.
근데 사실 그 노루발보다 그 한국 사람이 더 대단한 것
예.
음.
같은데요?
아,
야, 저 그 위로 노루발에서 세계 오십 개국 특허 아니에요.
네네. 그죠?
그러니까.
야.
야, 뭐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요.
쭉 봤기 때문에. 네. <laughs> 자.